건강보다 재정이 더 걱정되는 중년, 이상한가요? 나이가 들면 건강이 제일이라는 말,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그리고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내 몸을 챙기지 않으면 안 된다는 당위에 수없이 동의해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마음 한구석이 이상하게 찝찝합니다. 몸보다는 통장 잔고가 더 신경 쓰이고, 식사보다 고지서가 더 먼저 눈에 들어오고, 운동보다는 이자 갚을 계획이 더 우선이 됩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잘못된 걸까 하는 생각이 스며듭니다. 정말 건강보다 돈 걱정이 더 크면 안 되는 걸까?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걸까? 어느 날 문득 거울 앞에 선 나 자신이 예전보다 훨씬 더 피곤해 보이는데도 병원 예약보다 다음 달 카드 결제가 더 중요하게 느껴지는 현실. 이건 어쩌면 너무도 많은 중년들이 겪는 공통된 마음의 무게일지도 모릅니다. 한때는 아이 키우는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학원비, 급식비, 입학금, 졸업식 사진까지. 숨 고를 틈 없이 지출이 이어졌고, 그 사이 나는 나를 돌보지 못했습니다. 그 시기를 견디면 좀 나아질 줄 알았는데, 이번엔 노부모의 병원비, 주거비, 나의 은퇴 준비가 찾아옵니다. 언제쯤 끝이 날까요? 돈 걱정은 왜 나이 들수록 더 선명해지는 걸까요? 병원에서 의사가 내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컨디션 괜찮으세요? 그 순간 나는 속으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돈만 괜찮으면 몸도 괜찮을 텐데요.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진 않지만 마음속엔 분명하게 새겨집니다. 몸이 아파도 돈이 있으면 치료할 수 있지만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다는 현실적인 계산이 몸보다 앞서는 순간들. 건강을 챙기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단지 그럴 여유가 없는 것뿐입니다. 검진을 예약하려고 했지만 그날은 자녀의 전세 계약 때문에 시간을 빼야 했고, 운동을 시작하려 했지만 새로 나간 보험료 때문에 헬스장 등록은 다음 달로 미뤄졌습니다. 어쩌면 건강보다 더 급한 건 지금 당장의 생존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이상한 걸까라는 질문이 사실은 이 세상이 너무 각박한 건 아닐까라는 반문으로 이어집니다. 중년이라는 단어는 어디에도 기대기 어려운 시기를 의미합니다. 어린 자식은 이미 자라고 부모님은 연로해지고 나 자신은 여전히 버텨야만 하는 구조. 이 시기를 지나며 많은 중년은 스스로를 마지막 방파제처럼 여깁니다. 어떤 파도에도 흔들리지 말아야 하고 누구도 뒤로 넘어지게 두지 말아야 하는 위치. 그러니 건강보다 재정을 먼저 떠올리는 것이 결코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만큼 많은 것을 책임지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현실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건강보다 재정이 더 걱정되는 마음, 그건 생존 본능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을 탓합니다. 몸이 힘든데도 병원에 가지 않는 스스로를, 머리가 아픈데도 진통제로만 버티는 자신을, 그리고 가족을 위해 모든 걸 참아온 세월이 도리어 내 몸을 갉아먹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고 나서야 스스로를 원망하게 되지요. 그러나 그 마음을 너무 미워하지 마십시오. 그건 이기심이 아니라 생존의 본능이었습니다. 지켜야 할 가족이 있었고, 포기할 수 없는 책임이 있었으며, 그 모든 걸 뒷받침해줄 유일한 수단이 바로 돈이었기 때문입니다. 젊을 땐 몸이 전부였습니다. 야근해도 괜찮았고 무리해도 회복이 빨랐습니다. 하지만 중년이 되고 나니 몸은 서서히 예전의 나와 달라졌고 정신도 쉽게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삶은 멈춰주지 않습니다. 학자금, 집세, 보험, 부모님의 간병비. 이 모든 것이 쉴 틈 없이 달려옵니다. 건강은 분명 중요합니다. 하지만 재정이 무너지면 건강을 챙기기 위한 여유도, 시간도, 선택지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에 사람들은 먼저 통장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이번 달엔 병원비를 낼 수 있을까? 내년에 보험 갱신이 되면 어떻게 되지? 아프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치료비가 너무 비싸기 때문이다. 이런 생각이 들 때 누군가는 말합니다. 그래도 건강이 제일이야. 맞는 말이죠. 하지만 정작 그 사람도 치료비가 부담되면 병원을 미루는 걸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런 말들에 휘둘리지 않아야 합니다. 중년은 이미 많은 것을 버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선택에, 자신의 우선순위에 당당해져야 할 시간입니다. 혹시 요즘 마음이 자꾸 불안해진다면 그건 당신이 살아야 할 이유가 많아서입니다. 자녀가 걱정되고 노후가 불안하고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이 언제까지 내 것이 될 수 있을지 걱정되기 때문입니다. 그 걱정은 삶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중년의 무게란 그 자체로 의미 있고 고귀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왜 건강보다 돈 걱정을 하세요? 하지만 그건 정반대로도 묻고 싶습니다.
왜 돈 걱정을 하면 안 되나요? 당신이 지금 돈 걱정을 한다는 건 내일을 살고 싶기 때문이고 누군가를 지키고 싶기 때문이며 아직 희망을 놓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다그치지 마십시오. 건강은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돈에 대한 걱정이 먼저 떠오른다고 해서 그 마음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중년이란 시기는 삶 전체를 다시 짜야 하는 시기이기도 하니까요. 어쩌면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건강이 최고다라는 말에 무조건 고개를 끄덕여왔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건강을 지켜낼 수 있는 환경입니다. 그 환경은 바로 재정이라는 현실에서 시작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병원에 가기 전에 먼저 통장 잔고를 봅니다. 우리는 건강검진 예약 전에 누군가의 생활비를 걱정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잘못이 아님을 이제는 서로 인정하고 위로해줘야 할 시간입니다. 그래서 말하고 싶습니다. 건강보다 재정이 먼저 걱정되는 마음, 그건 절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그만큼 많은 사람을 안고 살아왔다는 뜻이고, 지금도 꿋꿋하게 살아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강과 재정 사이, 중년이 배워야 할 인생의 균형. 살아오며 참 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야 했습니다. 자신의 욕망보다 아이의 학원비를 우선했고, 병원을 가야 하는 날에도 직장에 나가는 것을 택했던 날들이 쌓여 지금의 중년이 되었습니다. 몸은 분명히 신호를 보냅니다. 허리 아프고 어깨 뻐근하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은 아침. 그런데도 우리는 참고 삽니다. 왜냐하면 이 나이에 아프면 곧장 돈 문제가 따라오니까요. 그렇게 몸과 돈 사이에서 한쪽만 챙기면 한쪽이 무너지고 양쪽을 다 챙기자니 너무 벅찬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우리는 중년의 일상이라고 부릅니다. 누구는 말합니다. 돈보다 몸이 먼저지. 그 말이 맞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단순히 나눌 수 없다 보니 현실은 언제나 복잡합니다. 병원비가 부담되어 진료를 미루고 약을 아끼고 보험료 낼 돈이 없어 가입조차 못하는 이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적지 않습니다. 이때 필요한 건 둘 중 하나를 택하라는 조언이 아니라 그 사이의 균형을 찾을 수 있는 현명한 지혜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 한 시간만이라도 자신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걷거나 따뜻한 물을 마시거나 누구와 마음 편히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은 회복의 실마리를 찾습니다. 그리고 재정적인 면에서도 모든 걸 다 감당하려 하기보다 가장 시급한 것부터 정리해 나가.